이야, 나 이거 괜찮 괜찮아 참하다. 어? 아니 돈 좀 나가겠는데.
예, 네. 용맹님께서 여섯 장 정도 나간다고 했지만, 네.
여섯 장?
예.
이야, 아니야.
예.
이거 나도 봐야 숙소에 빨래거리나 선배들 이거 뭐 옷걸이를 안 쓰겠나, 그자?
예, 맞습니다, 네.
어, 아니야.
예.
받아라.
감사합니다, 네.
이거 들고, 어이? 친구들은 밥도 먹고 빨리 가라.
예, 시사님!
그래.
야, 이 개새끼야. 어. 형이 어렵게 일반 거를 당근에 갖다 팔아?
죄송합니다.
똑바로 대.
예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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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뼈 부러진 것 같습니다.
똑바로 대.
아, 아니 정말 뼈 부러진 거 죄송합니다.
아, 똑바로 대라고! 아, 그러면 그냥 죽어, 이 개새끼야. 죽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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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고, 씨!
아,
그래!
아.